생각하는 즐거움 생각유희 수학학원 고등부 팀장 유상현입니다. 다음 문제는 2024년 2학년 1학기 기말고사 정명고 20번 문제 같이 한번 해볼 거고요. 수열 AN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이 친구를 만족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열심히 공부한 여러분이라면 아 뭐야, n에 관한 2차식인데 상수항이 없잖아요. 무슨 수열이요? 등차 수열인 거 보자마자 아셨을 거고, 아 그렇다면 어렵지 않게 일반항 AN은 최고차항 계수는 늘 공차의 절반과 일치하니까 2n 이렇게 시작한다는 거 알아낼 수 있고, 그리고 1 집어넣었을 때 계수가 일치해야 되니까 1 집어넣으면 이게 2 나오는데 1 플러스 c 나와줘야 되는 거라 마이너스 1 플러스 c 하면 어렵지 않게 등차 수열 일반항 뽑아낼 수 있을 거고, 자 이렇게 등차 수열 나왔는데 얘 등차 수열 중 3의 배수가 아닌 수를 순서대로 나열했을 때 그 나열에서 얻은 수열을 bn이라고 하자라고 돼 있고, 그때 20번째에 해당하는 아이가 202라면 c가 될 수 있는 모든 값들의 합을 구해줘가 문제예요. 그죠? 그럼 여러분 잘 봐. 3의 배수가 아닌 수 이렇게 돼 있는데 결국 여기는 3씩 증가하는 게 궁금한 거고 얘는 2씩 증가하고 있으니까 2와 3의 공배수인 6씩 증가하는 형태를 이용해서 우리가 좀 문제를 풀어볼 거고, 그럼 잘 봐. 내가 1을 집어넣으면 얘가 몇이 되냐면 1 집어넣으면 1 플러스 c 이렇게 될 거고, 2 집어넣으면 공차가 2니까 3 플러스 c 이렇게 되고 5 플러스 c 이렇게 되는데, 어차피 여기 3의 배수, 여기는 2씩 늘어나는 아이, 즉 2의 배수 형태, 아, 2의 배수는 아니죠. 2씩 증가한 형태고 3의 배수한 건 3씩 증가한 형태니까 6씩 증가하는 걸 기준으로 본다면 지금 4 늘어났으니까 다음번 7인 이 아이를 아래쪽에다 붙이면 만약에 위에 게 3의 배수라면 아래 것도 3의 배수가 되는 거죠. 그죠? 이런 식이 된다라는 거니까 얘가 9 플러스 C, 얘가 11 플러스 C 이렇게 증가를 할 거고, 그랬을 때 잘 봐. 만약에 이 친구가 3의 배수라면 얘랑 얘는 3의 배수가 아닐 거고, 얘가 3의 배수라면 얘가 얘가 아닌 거고, 얘가 3의 배수라면 얘가 얘가 아닌 거니까 결국 B20번째 아이를 구하려면 한 줄이 통으로 빠진다고 했을 때 10줄이 필요한 거니까, 즉 20개가 필요한 거니까 이 아이를 쭉 10번째 줄까지 증가시키면 여기 있는 이 친구 지금 공차가 6인 형태의 수열과 똑같으니까 9칸 가야 되니까 곱하기 6 해주면 6, 9, 54일 거라 여기가 55 플러스 C 이렇게 될 거고, 여기는 2씩 증가하는 거니까 57 플러스 C, 여기는 59 플러스 C다. 여기까지 우리가 뽑아낼 수 있죠. 그럼 여러분 잘 봐. 아까도 얘기했지만 얘가 만약에 3의 배수라면 이 전체가 다 3의 배수, 얘네들이 전부 다 3의 배수를 따를 거니까 그러면 여기서부터 B1, B2, B3, B4 이렇게 가서 얘가 B20이 될 거라, 즉 59 플러스 C한 아이가 B20인 202가 된다. 이렇게 뽑아낼 수 있고, 만약에 얘가 3의 배수라면 B1, B2, B3, B4 이렇게 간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얘가 B20일 거니까 똑같은 거 또 쓸 필요는 없고, 그죠? 되도록 하는 모든 C의 값을 구하는 건데 똑같은 걸 쓸 필요는 없고, 얘가 3의 배수라면 얘가 1, 2, 3, 4, 5, 6 이렇게 B1, B2, B3, B4 이렇게 가는 거니까 얘가 B20이 될 거라 아 57 플러스 C 한 아이가 202가 된다가 전부 다 한 거죠. 이거밖에 없잖아요. 그죠? 그럼 가능한 C들을 다 구해줘 라고 했으니까 얘를 넘기면 C는 여기서 이거 빼버리면 143이 될 거고요.
맞나요? 맞죠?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C값이 어떻게 나올 거냐면 넘기면 145가 되겠다라는 거 우리가 어렵지 않게 알 수 있고, 가능한 C를 다 더해줘 라고 했으니까 두 개 더하면 몇이야? 288이 최종적인 정답이 될 거라서 정답은 3번이 되겠다라는 걸 알 수 있죠. 그죠? 그래서 이런 비슷한 문제로 우리가 공차가 2인 아이와 공차가 3인 아이를 가지고 공차가 그 두 개의 동시에 만족하는 값들 중에서 새로운 수열을 만들다, 뭐 이런 문제들이 있었죠. 그죠? 그때도 우리가 공배수를 이용했던 것처럼 이 친구도 2씩 증가, 얘도 3씩 증가로 바라보면 어렵지 않게 공배수 6씩 증가하는 디자인으로 모양을 뽑아낼 수 있을 거니까 잘 연구해 보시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 잊지 마시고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뿅!